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따라갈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어, 여러분을 인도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있나요? 말씀을 따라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이 늘 언제나 앞장서서 갔다는 거예요. 내가 앞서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이 앞서갔다는 것이죠. 하루를 시작할 때, 무언가를 결정할 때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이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대로 나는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면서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의 능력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고, 하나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능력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능력은 나타나는 것입니다. 숨겨진 것이 아니고 나타난 것이고, 감추어지는 것이 아니라 드러난 것이고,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사랑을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때로는 그냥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나 감격스럽게 마음에 와닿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만 해도 막 눈물이 쭉 흐르고 십자가만 바라봐도 너무 감사하고 밥 안 먹어도 살 수 있겠다 하는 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때가 평생 지속되면 너무나 좋겠지만 그런 감격이 있다가도 이렇게 무뎌지기도 하고 한다라는 것이죠. 무뎌진다고 예수님 사랑 저버리는 게 아닙니다. 능력으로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필요하죠. 밥 안 먹어도 살 수 있는 때가 있지만 매일매일의 삶은 밥을 안 먹으면 못 삽니다. 여러분, 말씀을 영혼의 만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은 만나, 영혼의 만나라고 하는데, 여러분 매일매일을 하나님의 영혼의 만나가 있어야 우리의 속사람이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야죠. 시편 기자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한 해 하나님이 여러분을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고 여러분들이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 말씀 따라갔는지 두 가지 말씀을 통해서 좀 배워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볼 텐데요. 우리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브라함이 참 어떻게 생긴 사람이었을까? 이게 무슨 어린아이들이 학교 가는 게 아니고요, 고향을 떠나는 거예요. 고향을 떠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좀 서운하리만큼 간단하게 말씀하세요. 그냥 떠나라. 보여줄 땅으로 가라. 보여주시고 가라는 게 아니고요, 앞으로 보여줄 것이니까 믿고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듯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 가운데 아브라함처럼 떠날 수 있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 어딥니까? 아니, 보여주시, 아니 말씀이라도 해주, 아니 방향이라도 가르쳐 주셔야죠. 그냥 가라는 거예요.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참 아브라함은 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하고 하나님은 참 팀워크가 잘 맞아요. 가라 하면 가고. 이 팀워크가 잘 맞아야 되잖아요. 하나님하고 우리가 팀워크가 잘 맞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갈 수 있을까? 어린 시절 제가 기억해 봤어요. 이 아브라함을 생각하면서 어린 시절 기억해 보니까요, 학교 가는 것만 해도요, 어머니가 학교 갈 때 늘 낯선 사람 따라가지 마라, 친구 따라 딴 데 가지 마라, 특별히 문방구에서 너무 시간 보내려고 지각하지 마라, 차 조심해라. 아, 그리고 책가방은 괜찮은데 늘 실내화 주머니를 잊어버렸어요. 실내화 주머니 꼭 챙겨라. 이렇게 막 말씀하시는 거 한 열 가지쯤 들어야 네 다녀오겠습니다 그러고 학교 갔던 것 같아요. 저는 아버지가 군목이셨기 때문에 군인 관사에 살 때 학교 가면서도 뭐 뒤가 찌릿찌릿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어머니가 이렇게 막 쳐다보고 계시면서 아이고 저놈이 잘 가고 있나 이렇게 쳐다보고 계신 그 시선이 아마 느껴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학교 갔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아마 뭐 비슷한 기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무슨 어린애들 학교 가는 게 아니에요. 고향 땅을 떠나는 거예요. 고향 땅을 떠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가르쳐 주지 않고 그냥 가라. 내가 복 줄게. 땅 보여줄게. 가라. 여러분, 떠나실 수 있으시겠어요? 가실 수 있으시겠어요?
어떻게 아브라함은 이렇게 갔는가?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의 중심이 가라는 것에 있지 않고 떠라, 떠나라는 것에 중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가는 것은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얼만큼 가야 되는 건지, 어떻게 가야 되는 건지. 하지만 떠나라는 것은 이런 거죠. 피해! 빨리 가! 하면 그냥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우리나라가 참 사건 사고가 많았잖아요, 작년에. 보니까 아, 연초가 돼서도 막 화재가 났는데 다행히도 인명피해가 없었어요. 다 떠나 그러면 막 화재가 났는데 어디로 가야 돼요? 이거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떠나면 되는 거예요. 떠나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떠나라고 하십니다. 세 가지를 떠나라고 말씀하시는데, 고향, 고향은 땅을 말하는 것이죠. 환경과 문화를 의미합니다. 친척, 친척은 모든 관계를 의미하죠. 아버지의 집은 복, 유산, 물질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익숙한 환경이 있죠. 저는 가끔씩 다른 교회에서 이제 설교하거나 강의할 기회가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설교할 때랑 다른 교회에서 설교할 때 너무나 달라요. 너무나 달라요. 우리 교회에서 설교할 때는 그래도 편하게 설교할 수 있는데 다른 교회 가면요, 얼마나 어색하고 불편한지 몰라요. 이 마이크 위치도 그렇고 막 이렇게 쳐다봐야 될지 이렇게 쳐다봐야 될지 막, 막 입이 막 바짝바짝 타요. 그래서 다른 교회 가서 강의를, 강의나 설교 부탁을 받지만 제가 할 수 있으면 아휴 만류를 하고 어쩔 수 없을 때만 가는데, 음, 설교도 그래요. 운동선수들이요, 홈그라운드에서 운동할 때와 다른 곳에 가서 운동할 때 다르죠. 축구선수가 한일전 하면 우리나라에서 축구하면 어, 우리나라 응원단들이 막 대한민국 하면서 응원합니다. 그러니까 홈그라운드에서 운동 축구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훨씬 더 유리해요. 그런데 거길 떠나라는 거예요. 익숙한 동네와 환경과 문화를 떠나라는 거예요. 갈대아 우르가 가지고 있었던, 하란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어떤 우상과 이방의 문화가 있었어요. 그래도 발달한 문화예요. 이걸 떠나라는 거예요. 아, 친척은 관계, 언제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려움에 빠졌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친척, 형제나 친척 중에 누구에겐가 연락해서 도움을 구할 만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한두 명은 있을 거예요. 친척이 아니라도 친구라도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 다 떠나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집은 복, 유산을 의미합니다. 물질적인, 재정적인, 물질과 재정이 때로는 우리를 조금 안심하게 만드는 것이 있거든요. 다 떠나라는 거예요. 아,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하는 가라도 히브리어 말 레크레카라는 말인데 이 한국말로는 좀 표현할 수 없는 뉘앙스가 이 가운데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너 스스로 가라는 거예요. 너 스스로 가라. 너 스스로 가라. 등 떠밀려 가는 게 아니라 너 스스로 가라. 그렇게 아브라함을 떠나 보내십니다. 하나님이 이천이십오 년 우리에게 처음으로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떠나라는 거예요. 너에게 떠날 것이 있는지 잘 살펴보고 한 해를 시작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옛 습관일 수도 있습니다. 떠나야 할 죄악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관습과 생각과 신념일 수도 있어요. 안 돼 라고 하는 어떤 부정적인 생각일 수도 있죠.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안 되고 되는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아니, 하나님이 된다고 하시는데 내가 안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능치 못할 일이 있나요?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럼 안 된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떠나십시오. 말씀이 이끌어 주시면, 아, 나 이거 못하는데, 아, 이거 어려운데, 아, 이거 하기 어려운데. 그래서 참 일 년을 시작하면서 특새가 우리에게 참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새벽 체질 아니에요. 여러분, 새벽 체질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알람 맞춰놓고 일어나는 거예요. 새벽 체질이어서 나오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자고 싶지만 자는 것을 깨워서 그래도 기도로 한 해를 시작해야 아, 우리가 잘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작하는 거죠. 기도가 호흡처럼 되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과정들이 필요할까요? 기도하는 게 어려워요, 목사님. 왜? 어렵습니다. 기도하는 게 어렵죠. 어려워서 안 하실 건가요? 어려우면 더 잘해야죠. 어려워서 안 하는 사람이 있고, 어려워서 이건 더 잘해야 되겠구나, 어렵기 때문에 더 잘해야 되겠구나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해 시작하면서 여러분이 떠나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보고, 하나님, 아브라함처럼 떠나겠습니다. 떠나야 말씀 따라서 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떠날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십시오. 그럼 그런 마음으로 한 주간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떠나라, 너는 복이 될 것이다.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떠나라, 너는 복이 될 것이다.
가슴에 오른손을 이렇게 한번 대보세요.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떠나라. 나는 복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떠나라고 말씀하세요. 네가 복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그 말씀 따라서 안에 아, 익숙한 것으로부터 떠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 절부터 구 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오 절 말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제가 아마 수없이 이제 성경 통독도 했으니까 아마 한, 한 오십 번쯤은 읽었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오늘 창세기 십이 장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새롭게 다가오는 말씀이 바로 오 절 말씀이었어요. 왜 새롭게 다가왔냐면 오 절 말씀 보여주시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이 구절 때문에 그래요. 가나안 땅에 가려고 떠났어요. 그런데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면요, 무언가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는데 마침내 그 목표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짧은 구절이죠. 아, 가나안 땅에 가야지 하고 떠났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압축된 구절인 거예요. 한 구절 안에 쫙 압축됐지만 마침내 가나안 땅에 갔다는 거예요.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고 싶었는데 원하는 대학에 들어간 거예요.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고 싶었는데 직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원하는 가정 이루고 싶었는데 가정 이루고 목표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행복한 인생입니까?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여러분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 뒤에 설명이 있어요. 어떤 설명이 있습니까? 두 가지 설명이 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하는 것하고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는 건 뭐냐면 너 가라 하고 가는 도중에 하나님이 모른 척하고 있고 다 들어, 들어가고 나서야 짠 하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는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시고 그 가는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동행하셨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가라고 등 떠밀고 아무런 관심도 보이지 않는 그런 무심한 분이 아니세요. 가라고 말씀하시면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나를 따라오너라. 앞장서시는 하나님이시고 함께 가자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 당시에 무슨 교통수단이 발달했던 것도 아니고 지켜줄 사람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어디로 왜 가야 되는지 모르고 가라 했는데 가요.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 여정에 늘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갈 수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라 하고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키십니다. 그런데 그 출애굽의 여정을 우리가 잘 알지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늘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런 성경의 말씀은 우리의 인생을 이해할 수 있는 우리 인생의 축소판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어디 계세요? 라고 질문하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하나님을 무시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계세요. 함께 계세요. 성경을 찾아보면요, 함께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구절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시고 함께 하노라 말씀하시고, 그 가운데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야기인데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제자들이 실망하고 고향인 엠마오로 돌아갑니다. 터덜터덜 걸어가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이하에는 나, 나오는 말씀인데 자막으로 보여주시면 이십오 리나 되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갑니다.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이 사람들이 서로 이야기할 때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 쓱 이렇게 다가오세요. 싹 가까이 다가오세요. 그리고 그들과 동행하신다. 아니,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아유, 예루살렘에서 오는 사람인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릅니까? 그리고 얘기를 하는데 십칠 절을 보여주시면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마음 가운데 슬픔이 있었어요. 여러분, 슬픔이 깊으면요, 얼굴에 나타나요. 고난이 깊으면 얼굴에 나타나요. 몸이 아파도 얼굴에 나타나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보면, 아유, 우리 권사님 어디 아프세요? 얼굴이 안 좋으신데요?
아프면 얼굴이 나타나요. 근심도 나타나고, 이 그런 근심과 아픔이 이 사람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이요, 처음부터 나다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그냥 쓱 가셔서 이런저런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섣부르게 위로하려고 하지 않으시고 섣부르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냥 걸으세요. 그냥 그냥 제자들과 함께 걸으세요. 그냥 함께 걸으세요. 그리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제자들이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예수님 가시려고 하는데, 아우 가시지 마시고 우리하고 같이 저녁 먹, 먹고, 먹고 여기 좀 머물다 가세요. 그리고 저녁 먹으려고 빵을 드는 순간, 아, 예수님이시구나 라고 깨달아 안 거예요. 깨달아 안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슬픈 빛을 띠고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싹 찾아오셔서 그냥 터벅터벅 그 인생의 길을 함께 걸어가세요. 그리고 그냥 함께 걸어가다 보면 어느 순간엔가 힘이 생기고 어느 순간엔가 새로운 의지가 생겨서 제자들이 엠마오로 안 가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기쁨으로 예배하고 증인된 삶을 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힘들고 어려워도 괴로움이 있어도 주님과 동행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동행할 때 힘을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불완전함의 영성이라는 책을 설교를 준비하다가 찾아봤어요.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사랑하는 책인데 이 책에 있는 한 이야기가 생각이 나서 그렇습니다. 이 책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불치의 병을 혹은 큰 사고를 당한 어린아이들, 어린아이들 병동에서 자원봉사를 하는 어떤 사람의 이야기가 소개가 되어져 있어요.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피부가 타고 머리가 벗겨진 작은 아이들, 무엇을 해야 할까? 직면하는 수밖에 없었다. 아이들이 심히 아파하고 두려워하고 또 죽어갈 때에 우리 모두의 가슴은 찢어진다. 그래도 직면해야 된다. 이 아이들에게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었지만, 그 다음에 일어날 일은 무엇입니까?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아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원봉사자가 나는 팝콘을 들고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그리고 아이가 고통과 두려움으로 울 때면 그 아이에게 찾아가서 팝콘으로 그 아이의 눈물을 찍어서 내 입에 던져 넣었다. 나는 아이들을 찾아가 그들과 함께 그들의 눈물을 먹었다. 아, 이게 너무나 이게 잊혀지지 않은 예화가 되는 거예요. 불치병에 걸리거나 사고에 난 아이들인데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애들이 그걸 어떻게 이해를 하겠습니까? 할 수 있는 일 없어서 그냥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팝콘을 사서 울 때면 그 눈물을 찍어서 먹었다는 거예요. 이렇게라도 이 아이의 고통과 어떻게 동참할 수 있을까 해서 눈물을 먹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눈물을 먹었다. 우리가 슬퍼서 울 때 예수님은 우리의 눈물을 먹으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고통 가운데 괴로워할 때 우리의 눈물을 먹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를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몸을 아끼지 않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 몸을 아끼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아끼시고 여러분의 인생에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하시고 그 동행의 끝에는 예배가 있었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예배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 따라가 가나안에 살면서 그곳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했던 것처럼 목표가 이루어진 게 끝이 아니라 이 목표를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늘 예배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말씀 따라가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체험하게 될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말씀 따라가는 인생이 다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